자, 1차 부등식의 활용. 우리 1차 부등식 배웠으니까 당연히 활용 배우겠죠. 1차 방정식 배운 다음에 1차 부등식 활용하고 또 2차 방정식 배운 다음에 2차 방정식 활용하고 뭘 이렇게 배우면 다시 활용을 하래요. 그죠? 그러려고 배우는 거니까요. 그죠? 맞아요? 수학은 활용을 하려고 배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활용을 하는 거죠. 그죠? 1차 부등식 문제 어떻게 푸는지 다 여러분들 알잖아요. 그죠?
네.
1차 부등식 방금 어떻게 풀었는지 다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 뭐만 생각하면 돼요? 부등식을 세우는, 식을 만드는 것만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 이거 활용 문제는 내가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렇게 알려주고 너네들 이렇게 이건 이렇게 하는 거니까 외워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너네들이 실제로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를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예를 들어서 300원짜리 물건을 X개 샀어. 그럼 뭐야, 당연히 300X잖아.
3
300X, 300원이라고. 300원짜리 물건 X개 사면은 물건값이 300X 아닙니까? 머릿속에 그려지잖아요. 그런 게. 그죠? 이런 거를 계속 너네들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늘어요. 내가 야, 물건이 300원이니까 X개 있으니까 당연히 300 곱하기 X니까 300X지. 이런 거는 당연스럽게 너네들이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내가 굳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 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고민을 조금 해서 식을 만들어 볼 필요성이 있겠다. 됐나요? 식을 만들어 봐야 됩니다. 뭐 문제의 뭐 뜻을 파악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여기 있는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 그죠? 이게 너네가 책을 만들어도 이렇게 써놓을 수 있어요. 그죠? 문제의 이중을 파악해서 푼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맞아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문제 보면 아, 어떻게 구해야 될지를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 식은 못 세워도 돼. 고민을 좀 해달라. 고민을 좀 해달라. 뭐 여기 보면 거속시 문제부터 증가 감소, 농도 문제 다 있어요. 이런 거 다 할 거니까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수에 관한 문제예요. 오늘 여러 가지 문제 할 건데 <clears throat> 먼저 수에 관한 문제 <clears throat> 랍니다. 91쪽에 1번 문제 봅시다. 91쪽에 1번 문제 보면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는데 작은 수의 4배에서 10을 뺀 것은 큰 수의 2배보다 작다고 한대요. 자, 연속하는 두 짝수가 일단 메인 테마예요. 연속하는 두 짝수. 자, 책 보지 마요. 연속하는 수는 어떻게 써요? 1이랑 2, 2랑 3, 3이랑 4. 내가 x면 그 다음 숫자는 누구예요? 당연히.
X 플러스 1,
그쵸? x 플러스 1이지. 연속하는 두 짝수는요?
X 플러스 2,
그쵸? 연속하는 두 홀수는요?
X 플러스 2.
그쵸? 그렇게 놓으면 돼요. 그냥 단순한 겁니다. 굉장히 단순해요. 근데 만약에 짝수, 어떤 짝수 물어봤어요. 그럼 뭐라고 놓는 게 좀 편할까요? 2x라고 놓는 게 편하죠. 그럼 x가 누구가 되더라도 짝수죠.
이해돼요? X가 자연수면 다 짝수잖아요. 그죠? 근데 연속하는 두 짝수 했다고 해서 여기가 2x고 여기다 2x 플러스 2라고 안 놔도 돼요. 안 놔도 돼요. 그냥 x랑 x 플러스 2라고 놔도 됩니다. x 플러스 2라고 놔도 됩니다. 그럼 연속하는 두 짝수가 x랑 x 플러스 2인 건 일단 알겠어. 알겠는데 뭐 하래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작은 수
작은 수에, 작은 수가 너 아니에요? 작은 수에 뭐 하래요?
4배
4배에서 누굴 뺀 수?
10을
10을 뺀 수. 걔가 누구래요?
큰 수의
큰 수가 누군데요? X 플러스 2잖아요. 너에다가 몇 배 한 거에? 2배 한 거보다 어떻대 지금? 작대요. 이거 못 세울 것 같아요 너네? 안 돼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연습을 충분히 해야 돼요. 내가 x라고 하는 친구랑 x네.
근데 이거 반대 아니에요?
작은 수에 너에서 너 뺀 것은 큰 수의 2배보다 작다. 작은 수에 너 뺀 것은 큰 수의 2배보다 작다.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어. 이걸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엄청 똑똑한 선생님, 엄청 막 굉장한 선생님들한테 막 이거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외워. 절대 아닙니다. 너네가 그냥 해보면 돼요. 많이 해보면 많이 해볼수록 좋은 거니까. 오케이, 바리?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 뭐예요? 작은 수와 큰 수를 연속한 두 짝수니까 x와 x 플러스 2로 쓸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미지수를 뭐라고 둘 줄 알아야지 우리가 문제 식을 세우든 말든 하지. 그지? 그러면 끝났지. 이거 문제 어떻게 풀어요? 일단 괄호부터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앞에서 푸는 건 똑같아요. 자, 2x 플러스 4라고 적고요. 4x 샤랄랄라 넘어가면 2x고 얘 샤랄랄라 넘어가면 14 되겠죠. 따라서 x는 13보다 작다가 나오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두 짝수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자, x가 13보다 작은데 짝수 누구 있을까? 제일 큰 건 10이겠죠. 그럼 그 다음 숫자는 누구예요? 우리 x 플러스 2라고 놨으니까 14겠죠. 그럼 둘이 더하면 몇이에요? 26이 최대값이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X는 그냥 13보다 작은 짝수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부등식에 의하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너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골라줘야지 두 짝수의 합도 최대값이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서 2번.
예금액
빠밤 빠밤빰빰. 2번을 보면 예금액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금액에 관한 문제. 자, 어떻게 푸는지 봅시다. 현재 지수는 10,000원, 지원이는 25,000원이 은행에 예금되어 있대요. 이런 거 있으면 그냥 동그라미 이렇게 쳐놓으세요. 지수 10,000원, 지원이 25,000원. 은행에 예금되어 있는데 다음 달로부터 매월 지수는 4,000원씩. 지수는 4,000원씩, 지원이는 3,000원씩 예금을 한다고 했으니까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몇 개월 후부터 지수의 예금액이 지원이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지, 지금 지수가 더 적잖아요. 근데 몇 개월 후부터 많아지는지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애초에 지수는 얼마 갖고 있어요? 애초에 지수는 10,000원 갖고 있죠?
네.
10,000원 갖고 있는데 우리가 매달 4,000원씩 저금을 하면 얼마씩 늘어나는 거예요? 매달 4,000원씩 늘어나는 거니까 X달 후에는 4,000X1 늘어나는 거죠? 그럼 여기 더하기 4,000X 하는 거예요, 그냥. 4,000X 했더니 그럼 뭐예요? 지원이는 얼마 있어요, 지금?
3,000원, 25,000.
25,000원 있는데 25,000원에서 뭐 한대요? 3,000원씩 넣는 거니까 얼마?
3000X.
그쵸? 3,000X 해줘야겠죠? 근데 누가 더 많아진대요?
지수.
지수가 더 많아지니까 왼쪽이 더 큰 거죠. 이거 끝이에요. 장난치나? 그죠? 공 3개, 공 3개, 공 3개, 공 3개 날려도 돼, 안 돼?
돼요.
되죠? 남는 거 써볼까요? 10 플러스 4x가 10 플러스 4x가 25 플러스 3x보다 큰 거죠? 그럼 이렇게 넘기면 x만 남고요. 이렇게 넘기면 15만 남네요. 그럼 x는 누구보다 작아요? 어이, 도도바에 잘못 썼어. 15보다 큰 건데. 왜 이래, 지우개! 1 넘기면 x고요. x가 더 큰 거죠. 부등 방향인 거죠? X는 15보다 큰 거죠. 따라서 몇 개월 후부터 15보다 큰 거니까 16개월 후가 답인 겁니다. 이해됩니까?
예.
간단하죠? 요식만 잘 쓸 수 있으면 충분히 너희들 풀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네.
넘어가서 평균에 관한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푸는 건가? 3번 평균에 관한 문제.
자, 봅시다. 민수는 세 번의 수학시험에서 95점, 88점, 75점, 네 번에 걸친 수학시험 점수의 평균이 85점 이상. 자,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 거죠? 다 더해서 95 더하기 88 더하기 75 더하기 네 번째 보는 시험 X점수 더한 다음에 4로 나눠야 우리가 평균인 거죠.
나누기. 네.
근데 평균이 85점 누구래요? 이상인 거니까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습니까? 이거 끝났어요. 이거 구하면 돼요. 이 정도는 근데 나는 좀 바로 여러분들 찾을 수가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잘 봐요. 85를 만들면 된다. 나중에 자료 이제 평균 구하는 거에서 배울 건데, 얘 85 만들려면 몇 점이 더 많아? 10점 많지. 얘는 3점 많지. 얘는 10점 부족하지. 자, 그럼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럼 얘 없어지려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3 해주면 몇이야? 82점이 정답입니다. <laughs>
저렇게 구하는구나.
이렇게 해도 돼요. 나중에 자료의 통계 이런 거 너희들 배우면 쌤이 알려줄 거예요. 이런 걸 편차라고 부르는데. 아무튼 지금은 몰라도 되니까 지금 푸는 과정은 그냥 4를 곱한 다음에 그 곱한 값에서 너 빼고 너 빼고 너 빼면 얘보다 크거나 같은 게 나옵니다.
네.
됐나요? 이거 신기하죠, 그죠?
네.
느낌 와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어요? 잘 봐, 생각을 해봐요. 이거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내가 4, 5, 6 평균 내볼게요. 평균이 몇이에요?
평균이요.
5죠. 평균이 5죠.
네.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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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봤자 15인데 나누기 3 하면 5일 거 아니야. 근데 평균 5인 거 어떻게 바로 나올까? 쌤은. 여기서 1 줘봐요. 여기로. 그럼 5, 5, 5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평균 5지. 느낌 와? 느낌 와? 즉 평균과 차이가 나중에 다 더하면 뭐가 돼야 될까? 0이 돼야 되겠죠. 평균과 차이가 몇이에요?
1.
마이너스 1이죠. 평균과 차이가 몇이에요? 0이고요. 평균과 차이가 뭐예요? 플러스 1이죠. 얘네 다 더하면 뭐예요? 0이죠. 즉 편차의 합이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여기서 배운 거네요.
5.
아무도 안 적죠. 그죠? 이렇게 재밌는 건데 이거. 얼마나 재밌는 건데 이거 뭐라고 적으면 돼요? 편차의 합은
답은
0. 그럼 편차는 누군데?
0.
평균 마이너스
평균 마이너스.
변량. 변량이 이런 것들을 변량이라고 해요. 자료의 값들을 변량이라고 얘기합니다. 넘어가 되나요? 넘어가요?
네.
재밌죠, 그죠? 이런 거 알면 얼마나 재밌냐. 이거 식도 안 쓰고 풀 수 있는 거야, 이거. 그지?
네.
넘어가?
네.
네. 재밌죠?
네.
재미를 강요하는, 그죠? <laughs> 재미를 강요하는, 살짝 내가 좀 강요하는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4번 한번 봅시다. 자, 4번에 보면, 한 개에 500원인 사과 한 개, 한 개에 500원인 사과와 한 개에 300원인 귤을 합쳐서 20개를 샀대요. 그럼 사과가 X개면 귤은 몇 개? 합쳐서 20개면 20-x개 하면 되겠죠. 굳이 이거를 연립방정식으로 안 풀어도 된다 이 말이에요. 나는. 인정? 맞잖아. 이 정도는 바로 나오잖아. 합쳐서 20개면 얘는 x에서 20 빼, 20에서 x 빼면 되지. 사과가 x개면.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그러면 총 금액이 10,000원 이하라고 했으니까 사과는 500원, 그 다음에 귤은 300원. 귤의 개수는 20-x인데 그게 몇 개? 다 더해서 10,000원 이하. 이게 끝. 끝이에요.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호잇 호잇 해주면 얘는 5x 플러스 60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니까 그럼 계산해주면 2x가 60 넘어가면 40이겠죠. 따라서 x는 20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x는 20개까지 살 수 있겠네요. 어? 배를 3,000원어치 산대네. 뭐야? 배를 3,000원어치 사잖아. 그지?
100까지.
이런 배를 3,000원어치 샀잖아요. 그죠?
네.
그럼 여기 10,000원이 아니고 뭐야? 7,000원이죠. 7,000원. 배는 3,000원어치 샀으니까 이미 배를 빼야 되죠. 10,000원에서. 그죠? 그럼 7,000원이면 여기가 여기 70,000원이야. 왜? 공 두 개, 공 두 개 없어지면 여기가 7이죠. 7? 70? 그죠? 여기 넘기면 10이죠. 10? 나누면 5개까지 살 수 있겠네요.
네.
조심해야 돼요. 이런 실수 하지 마세요. 이런 실수도 하면 안 된다는 걸 몸소 체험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5번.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는 문제랍니다. 어떤 걸 사야지 우리가 유리한지. 당연히 우리가 좀 싸게 사면 유리한 거죠.
친구를 시키면.
아, 친구한테 사오라고 빵 셔틀을 시킨다?
네. 근데
500원 주고 1,500원짜리 산 다음에 500원 남겨라고.
<laughs> 나는 집.
<laughs> 너무 양아치 아닙니까? <laughs> 자, 봅시다. 동네 가게에서 한 개에 2,000원인 물건을 할인마트에서는 1,700원이라고 한대요. 동네에서는 2,000원이고요. 할인마트에서는 1,700원인 거죠. 근데 할인마트에 다녀오는데 왕복 교통비가 1,500원이 든대요. 그죠? 몇 개 이상을 사야 할인마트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한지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봐봐요. 물건을 X개라고 한다면, 물건의 개수를 X개라고 한다면, 우리가 동네 가게에서는 그냥 한 개당 2,000원인 거니까 걸어가서 사면 얼마만 들어요? 2,000X만 들죠? 가격이. 맞습니까? 근데 할인마트에 가면은 마찬가지로 X개 살 거니까 1,700X가 드는 건데 교통비가 발생한대요. 얼마요? 왕복 교통비 1,500원. 여기다 플러스 1,500원까지 해야지 마트, 할인마트까지 가가지고 물건을 사는 가격이 나오겠죠. 이해가 됩니까? 근데 할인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는 게 더 유리하려면 이 가격이 너보다 싸야 되죠. 즉 동네에서 사는 게 더 가격이 크면 할인마트까지 가는 게 개이득 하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싸 공 두 개, 공 두 개, 공 두 개 날라가고, 그러면 20x가 17x 플러스 15 되는구나. 따라서 3x는 15보다 큰 거니까 x는 5보다 크다. 따라서 몇 개를 사야 되는 거예요? 최소 6개부터 우리가 유리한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5개부터, 5개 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격이 같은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동네 마트 가서 사면 되지. 뭐하러 왔다 갔다 시간 쓰고 돈 쓰고 해서 갔다 옵니까? 그죠? 동네 마트 가서 사는 게 훨씬 나은 거죠. 5개. 그럼 걸어갔다 그냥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래서 수학을 배운다. 오케이?
네.
오케이. 너희들 유리하게 살려고, 얼마나 유리하게 살려고 이렇게 수학을 배우는 겁니까? 그죠?
요즘에는 손가락 까딱하면 반찬 무료.
맞아요. 그거 뭐죠? 그거 뭐죠? 아니, 여기 그 유료 광고 아니니까요.
엄마.
<laughs> 맞아요. 마켓컬리. 마켓컬리 쌤 한 번도 이용을 안 해봤는데 아직. 그 할인 쿠폰 있으면 쌤 좀 줘요.
저희도 안 사요.
이거 안 써요? 자, 봅시다. 도형에 관한 문제는 여러분들이 뭐 둘레를 구하거나 넓이를 구하거나 이런 거는 그냥 우리가 공식만 좀 몇 가지 좀 알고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식 세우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랫변의 길이가 10cm이고 높이가 7cm인 이런 사다리꼴 넓이가 56 제곱센티미터가 되려면 윗변의 길이가 몇일까요? 라고 X를 놓고 그냥 문제를 한번 써보자 이거야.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하지? 지호.
아랫면 더하기 윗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써도 되나요?
더하기 윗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러면 좀 이쁘게 쓰려면 얘네들이 앞에 오는 게 훨씬 이뻐요.
네. 네.
원래 식을 쓰려면 2분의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10 플러스 x 이렇게 쓰는 게 훨씬 이쁜 겁니다. 이쁘게 안 써도 돼요, 사실. 답만 맞으면 되지 뭐. 근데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식을 이쁘게 써야지 문제가 잘 보여요. 그래서 맨날 이쁘게 쌤이 쓰라고 하는 거야, 식을. 자, 그럼 너가 몇 이상? 56 이상. 이거 하는 거잖아요. 7, 8에 56, 2 곱하면 10 플러스 x는 8이 16, 그럼 x는 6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6cm 이상. 어려워요? 괜찮죠? 할만하죠? 여기서 뭐만 하면 돼요? 사다리꼴 구하는 넓이 공식만 머릿속에 잘 담아두면 되겠죠? 됐나요? 넘어가도 되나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거속시 문제가 나옵니다.
싫어.
어우, 거속시 재밌어.
뭐야?
거속시 너무 재밌어.
1차반 형님 파이어프도 나오고. 싫어.
<coughs> 자, A 지점에서 20km 떨어져 있는 B 지점을 가는데, 이런 거 그냥 나는 표현하라고 해요. 항상 수학은 표현입니다. 표현. 표현을 누가 더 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문제 푸는 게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20km 떨어져 있는 A, B 지점을 가는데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를 그려볼까요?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자전거를 타고 어떻게? 갑니다. 어떻게 가요? 12km per hour의 속력으로, 시속 12km로 열심히 파파파파 페달을 밟아서 가다가 도중에 자전거가 고장나서 자전거를 들고
무겁겠다.
자전거 어떻게 들죠?
아래 천하장사예요?
네. 자전거를 이렇게 거꾸로 들고 이렇게 들고 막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가는데 어떻게 걸어갔대요? 아우, 너무 느려졌죠. 4km per hour의 속력으로 우리가 걸어갔더니 총 몇 시간 걸렸어요? 총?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을 하였대요. 그럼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clears throat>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구하라고 합니다. 봐봐요. 이렇게 표현을 해놔봐. 어딜 X로 놔야 돼요, 일단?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A 지점으로부터 몇 킬로 이상 떨어져 있느냐? 아, 여기를 X라고 놔야 되는구나. 그럼 당연히 여기는 몇이죠?
A, B, 20 빼기 A.
단순하죠? 이 표현만 해놓으면 식이 금방 보여요. 그럼 이제 식 써볼까요? 봐봐요. 어? 시간이 합쳐서 3시간 30분 이내? 그러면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죠.
네.
자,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 거 더하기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 거 했더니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하는 거죠. 이렇게 써야죠. 끝이에요. 수학은 뭐라고?
걔
표현. 표현해서 하면 돼요. 식 세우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럼 이거 풀어볼까요? 12 곱하면 되겠네. 12. 그지? 12를 곱하기 만들어보자. 여기는 착착 여기 2분의 1이고 12 싹 곱하면 몇이에요? X 플러스 12 곱하면 3 곱해야 되는 거지? 3 곱하면 60 마이너스 3x가 누구보다? 12 곱했으니까 6. 그죠? 3과 2분의 1인 건데 이거 곱하려면 3, 2분의 뭐라고 놔야 돼요? 7이라고 놔야 되죠? 여기다가 12 곱하면 어떻게 돼? 착착 6, 7에 40이 되겠죠. 그럼 이 친구 계산하면 몇이에요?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2x지?
네.
넘기면 2x 되는 거고요. 악어 이빨이 넘긴 쪽으로 더 크니까 x가 있는 쪽으로 더 큰 거고, 40이 넘어가면 60에서 42 뺄 거니까 18. 아싸라. X는 6, 6km 이상 떨어진 곳까지 우리가 가야, 자전거를 적어도 6km는 타야 3시간 30분 안에 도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3시간 30분 동안 너네 자전거 타고 걸어 다닐 수 있겠어요?
아니요.
야, 이거 마라톤이네, 마라톤. 그죠? 굉장한, 그죠? 넘어갑니다.
농구
넘어가서 농도만 하면 오늘 마무리, 주말 잘 보내시는 마무리. 마무리. 자, 농도 문제 어떻게 풀라고? 지금 나한테 배웠잖아. 어떻게 푼다고?
비커 그린다.
그렇지. 비커만 그려서 해주면 됩니다. 두 가지 풀이법을 알려줄 거예요. 내가 뭐 알려줬었어, 어제 저번에? 시소. 시소 알려줬잖아, 시소. 그죠? 봐봐요. 야, 이제 찰랑찰랑 합니다. 10% 소금물 찰랑찰랑 200g에다가 물을 넣었대요. 물은 빵 퍼센트겠죠, 당연히. 빵 퍼센트 물 찰랑찰랑 물을 넣어서 물을 얼만큼 넣은지 모르는 거니까 xg 이렇게 씁니다. 물을 넣어서 농도가 얼마 돼야 돼요?
8% 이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8% 찰랑찰랑 얘네 둘 더하면 몇 그램? 200 플러스 x 그램 이렇게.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면 돼요. 끝났어요. 소금물 문제는 무조건 뭐 어떻게 푼다?
농도.
농도. 네?
농, 어,
소금의 양. 소금의 양으로 풀었잖아. 기억나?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가 소금의 양입니다. 뭐라고요? 얘는 무조건 소금의 양으로 푼다. 적어놔요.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로 구한다. 이걸만 알면 돼요. 그럼 이렇게 넣어 더하기. 얘는 있어요? 소금이? 빵 프로인데? 없어요. 빵이에요. 없어요. 했더니 뭐가 됐어요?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가 된 거죠. 이렇게. 끝입니다. 그럼 계산은 100, 100 게이득 없어졌고요. 8, 2로 나누면 4, 2로 나누면 5, 2로 나누면 2, 2로 나누면 100, 2로 나누면 1, 2로 나누면 50, 5, 5,
20,
즉 250은 누구보다 작아요? 여기 1인 거니까 200 플러스 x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따라서 x는 누구보다 크거나 같아요?
5,
50g 이상 넣어야 된다. 답이 50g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clears throat> 넘어가도 되나요?
네.
네. 오케이. 시수 문제는 나중에 알려줄게요. 여기까지.